우리가 오천만 정도 되고 북한이 이천오백만에서 이천육백만 아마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래서 인구수는 한 두 배로 보면 되죠. 대부분의 남성들은 군복무를 하기 때문에 유사시에 동원할 수 있는 숫자는 굉장히 많을 거예요. 수치로만 놓고 본다면 이게 있죠. 예비군도 이, 삼 년 차 이상부터 징집을 하고 만약에 민방위까지 징집을 해야 된다. 그건 진전쟁이에요. 그 안에 끝나야죠. 그러니까 예비군 징집을 하기 전에 끝내야 되고, 만약에 한반도에서 전쟁이 벌어진다? 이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같이 길진 않을 거예요. 무조건 일주일 안에 끝낼 거예요. 이제 여자들도 가고 뭐 이제 모든 태어나면 다 때려박고 십 년. 굉장히 인적 자원이 모자랄 뿐더러 인적 자원의 수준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제대로 잘 싸울 수 있는 부대도 북한이 사실상 몇 개 없어요. 걔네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십만의 특수부대가 있다. 분명히 위협적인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지금까지 현대전에서의 만고불변의 진리가 있습니다. 특수부대로 전쟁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군대라는 건 생산 조직이 아니라 순수한 소비 조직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났을 때 이 군대를 얼마만큼 지원할 수 있느냐, 그 역량, 이걸 보통 우리가 전쟁 수행 능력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이 전쟁 수행 능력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수송선단, 얼마나 많은 이제 물류를 소화해낼 수 있느냐 이거예요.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들여오는 물품이 절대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송선의 확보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죠. 아, 그럼요. 이때 전시가 되면 다 징발이 돼요. 일본이 예전에 이 차 대전 때 수송선이 육백만 톤이었다고. 육백만 톤 가지고 얘네들은 된다고 생각했지. 문제는 뭐냐 하면은 미군 잠수함들이 와서 때려잡기 시작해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가 가라앉았다고. 그러니까 <laughs> 이제부터 얘네가 굶어 죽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현대 첨단 무기란 것 자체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굉장히 고비용화되고 있잖아요. 전차 하나에 오십억, 백억 해요. 그러니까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리가 봤던 게 뭐냐면 오십억짜리 전차를 단 일억짜리 미사일로 격파했다. 이때부터 사십억이 남는 거예요. 격파한 쪽에서는. 전쟁을 계산을 이런 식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전쟁에 쓰이는 무기가 굉장히 비싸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인건비도 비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지디피가 높은 쪽이 군사력이 강할 수밖에 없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괌기지에서 날라오는 폭격기들이에요. 일단 폭격기가 뜨면 굉장히 무서워요. 우리는 폭격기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잖아요. 저도 경험해보지 못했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이 차 대전 때 미국이 일본을 공습했잖아요. 도쿄 대공습하면서 뭐 일본을 공습했잖아요. 또 일본 전토를 도배했죠. 폭탄으로. 어마어마하게 참혹하거든요. 그거 이상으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일본 요코스카에 미 항공모함이 있거든요. 여기서도 이른바 순항미사일, 토마호크 같은 게 정밀 외과 수술을 위한 타격을 하게 되거든요. 몇백 발 단위로 날아가겠죠. 그 다음에 우리도 갖고 있는 standoff 미사일이 많거든요. 우리 다 날리고 우리가 요즘에 자랑하는 탄도미사일, 현무 시리즈 등등등 이런 것도 위력이 굉장히 괜찮고 그 다음에 성능도 굉장히 우수하고, 문제는 뭐냐? 이걸 야금야금 찔끔 쓰면 안 돼요. 스타트 딱 했다? 세 시간도 아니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안에 다 쏟아봐야지. 그 다음에 일단 전쟁이 시작되면 자비를 베풀어서는 안 됩니다. 전쟁의 원칙이에요. 일주일 안에 대부분 작게를 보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끝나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북한하고 재래식 전쟁이 붙었을 때 중국군의 개입이죠. 북한하고 군사동맹을 맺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참전할 거예요. 그리고 중국군은 항상 역사적으로 자기의 잇몸을 만들기 원해요. 우리가 신속하게 북한을 밀어붙이지 못하면 중국군이 만약에 와서 주둔을 해버리면 우리가 중국군하고 싸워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전쟁이 난다고 하면 중국군이 본격적으로 개입하기 이전에 신속하게 끝내야 돼요. 근데 그건 지금 불가능하죠. 왜? 북한이 뭘 가지고 있어서? 핵을 가지고 있어서.